어머, 어머. 오, 90도로 지금 전도가 된 상황이죠?
예. 자, 이번 상황은 교통사고로 인해 90도 전도된 차량에 어떤 방법, 어떤 방향으로 탈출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교통사고가 나면 차가 뒤집히는 경우도 굉장히 생기기 마련이거든요.
네, 맞아요.
자, 차량을 탑승했습니다. 안전벨트를 매야 되겠죠?
어머, 한 상태에서 지금 차를 뒤집는다고요?
지금 차량이 넘어가고 있고 잡을 수 있는 가장 단단한 부위를 잡고 부딪히는 공간에 대해서 내 머리가 부상을 당하지 않게끔, 그리고 몸을 최대한 반대쪽으로 균형을 유지하면 좋겠죠. 몸을 좀 틀어라.
오.
예. 차이 넘어갔습니다. 현재 차량이 90도로 전도가 되었고 천천히 지지할 곳을 잡고 그리고 몸을 세웁니다. 몸을 세운 상태에서 내가 나갈 수 있는 부위가 전면 유리가 이 방향에 있고, 그리고 뒤쪽은 지금 시트도 떨어져 나가고 또 연속적으로 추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죠. 이 상황에서 탈출구는 현재 문이 열리는 위치인 상단. 자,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